지금 아니면 못삽니다. 캠핑에서도 사용하는 공기 쿨러의 비밀. 캠핑을 떠날 때마다 더위 때문에 고생했던 경험 한 번쯤 있으셨죠? 작은 공간에서도 시원함이 절실할 때가 많습니다. 그런 걱정을 덜어줄 제품이 바로 여기 있습니다. 미니아 이동식 에어컨 소형 캠핑용입니다. 이 제품은 실외기가 필요 없는 일체형 디자인으로 어디서나 쉽게 설치할 수 있어요. 캠핑장뿐만 아니라 작은 방에서도 시원한 바람을 만끽할 수 있습니다. 사용자들의 후기를 살펴보니 캠핑이나 협소한 공간에서 간편하게 설치하고 사용할 수 있는 점이 큰 장점이라고 하네요. 특히 밤에 매우 조용하고 시원해서 혼자 사는 분들이나 자취방에서 사용하기에도 적합하다고 합니다. 재미있는 이야기도 있는데요. 반려동물들도 시원한 공간을 찾아서 들어온다고 하네요. 여름맞이에 딱 맞는 미니아 에어컨으로 올여름을 쾌적하게 준비해보세요. 더운 여름, 시끄러운 냉풍기 소리 때문에 고민이 많으셨죠? 이제 걱정하지 마세요. AI 저소음 이동식 냉풍기 리모컨 가정용 공업용 18도를 소개합니다. 이 제품은 강력한 냉방 성능을 자랑하면서도 소음을 최소화하여 여러분의 공간을 쾌적하게 만듭니다. 이동이 용이한 디자인과 함께 리모컨으로 간편하게 조작할 수 있어 어디서든 편리하게 사용 가능합니다. 사용자들은 에어컨 설치가 어려운 방에서도 만족스럽게 시원함을 느꼈다고 말합니다. 직관적인 작동 방식 덕분에 누구나 쉽게 사용할 수 있으며 리모컨이 있어 정말 편리하다고 하네요. 더위를 이기는 혁신적인 방법, 지금 바로 경험해보세요. 시원함과 실용성이 여러분 곁에 있습니다.